네, 자유일보, 국민은 의심하지만은 정치권, 정부, 언론은 절대 아니라는 중국의 정치공작. 이 시리즈로 두 번째 내용이네요. 우리나라 곳곳에 스며든 중국 공산당의 그림자. 중국 공산당이 국내에서 광범위한 정치 공작을 벌이고 있다고 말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을 필두로 한 야당 6당과 기성 언론, 정부 각 부처, 지자체, 중국 관련 중심으로 한 국내 학계, 법조계, 대기업에서 영세까지 모두 거짓말로 치부한다. 일부는 맹렬히 비난한다. 하지만 많은 국민들은 중국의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다. 특히 청년층은 왜 우리 정부와 언론, 학자들은 중국 패권 전략에 문제를 제기하지 않느냐는 의문을 제기한다. 가판대에서도 팔리고 네이버에서도 서비스하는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 2011년 1월 6일 동아일보와 SBS는 중국 공산기관지 인민일보가 우리나라 가판대에서 버젓이 팔리고 있다고 보도했다. 확인 결과 인민일보 한국지사가 생긴 것은 2010년이었고 인민일보는 2011년 9월 인터넷 판을 인민망 만들고 11월에는 한국지사를 별도 법인으로 만든 뒤 저변 확대해 나가기도 했다. 2015년부터 네이버 뉴스에도 서비스를 시작되었다. 아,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공자학원만큼 알리지 않은 중국 공산당의 법률 공정. 이제는 국민들이 잘 아는 것이 바로 공자학원의 대표로 하는 교육공정이다. 공자학원이 세운 최초로 문을 연 곳은 우리나라 서울 강남이다. 2004년 공자 아카데미로 문을 연 뒤 각 대학의 자금을 앞세워 문을 열기 시작했다. 한때 160개국에서 560개까지 늘어났던 공자학원이 2018년 미국 정부가 스파이 활동 혐의가 있다고 폭로한 뒤 급격히 줄었다. 중국에 불리한 가짜뉴스, 여론 거세지면 역공격으로 반중 진영 공격 소재로 사용한다. 언론 방송 법조계에서 언론 언급된 이유는 중국이 국내에 침투한 곳이 너무나도 광범위하기 때문이다. 동시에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부 공작부, 국가안전부, 인민해방부 군 공작원들이 수많은 역정보를 뿌려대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기 어렵다.
이처럼 간단하지만은 사람들을 혼란케 하는 역정보를 흘린 뒤 여기는 반중 세력이 분노하고 여론을 조성하며 하면 팩트 체크 형식으로 사실을 공개한 뒤 반중 세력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게 중국 공산당의 방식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중국의 정치 공작이 굉장히 깊이 있게 들어왔네요. 예, 김동수TV입니다.